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런남이가 출장을 가가지고 오늘 저 혼자 이 집에서 자야 되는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혼자 놀다가 좀 심심하기도 하고 또 브이로그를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요. <laughs> 짠! 제가 좋아하는 미키컵에 탄산수. 그리고 오늘 저녁입니다. 소고기 마라 파스타. 여기에 대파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요 그릇은 올라프 그릇인데 잘 안 보이죠? <laughs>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자야 돼가지고 침대가 많이 넓으니까 이렇게 친구들을 데려다 놨어요. 평소에는 이렇게까지 많이는 안 데려다 줬는데 오늘은 런남이가 출장 가서 없으니까. 제가 아까 에치어 스케치로 그린 그림 보여드릴게요. 토이스토리 쓰리에서 미스터 포테이토 헤드가 또띠아에다가 눈이랑 이렇게 끼워서 미스터 또띠아 헤드가 되잖아요. 제가 미스터 또띠아 헤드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그려봤어요. 괜찮죠? 잘 그렸죠? <laughs> 이제 지우고 새로운 거 그려볼게요. 좀 아쉽긴 하지만.
다 했어요. <laughs> 오렌지캐럿. <laughs> 염색했어요. 지금 미용실에 가지 못하니까 아무래도 미용실 가면은 마스크를 쓰고 이거를 헤어를 받기가 좀 어렵잖아요. 왜냐면 마스크 고리, 고리가 이렇게 있으니까 머리랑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집에서 염색을 해봤는데 잘 된 것 같아요. 밑에 탈색했던 모발은 이런 예쁜? 예쁜 보라색으로 나오고 여기 뿌리 자랐던 완전 검은 머리였던 부분은 짙은 갈색으로 염색이 됐어요. 이거 블랙핑크 지수님이 모델인 트윙클 블루. <laughs> 헤더랑, 헤더랑 커플머리예요. 커플머리. 헤더가 더 되게 쨍한 형광빛 보라색이긴 한데 그래도 헤더랑 잘 어울리죠, 저 지금? 성공적이야. 망하면은 어떡하나 했는데 보라색깔. 위에서 찍고 싶은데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제 팔과 다리를 모두 동원해가지고 찍고 있어요. 오! 멋있어, 멋있어. 어벤져스 느낌이에요, 어벤져스. 와우. 약간 여기서 버즈는 거인, 거인이고 약간 힘센 캐릭터, 탱커. 그리고 이제 버니랑 더키는 이 인조로 다니는 약간 그루트하고 로켓 라쿤 같은 느낌이죠. 이 인조로 다니는 약간 말빨도 좋으면서 센스 있는 애들. 그리고 우디 둘이는 어 약간 제가 방금 생각했을 때는 우디 둘이 약간 퀵실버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빠른 쌍둥이 둘인 거예요. 그리고 헤더 올슨 같은 경우는 스칼렛 위치 그런 포지션으로 해가지고 염력도 쓰고 막 이렇게 하는 짱센 캐릭터. 그리고 앨리스. 앨리스는 뭔가 다른 세계에서 소환해올 수 있는 거예요. 자기하고 같이 싸울 그런 생명체들을 약간 소환하는 캐릭터. 왜 그런 클리셰 있잖아요. 보스몹인데 보스몹이라고 해서 막 무시무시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조그만 여자예요. 막 그런 경우. 버터컵은 원래 출생 자체가 엑스 박사님? 박사님이 이렇게 설탕하고 뭘 이렇게 좋은 걸 많이 넣어가지고 탄생시킨 생명체니까 그런 장난감 어벤져스. 오늘의 제 침대의 어벤져스들이에요. 에치어 스케치를 빼먹을 뻔했네요. 얘는 이제 어벤져스, 장난감 어벤져스의 브레인, 브레인 역할을 해줄 거예요, 오늘. 어, 약간 부, 분해 나는 캐릭터가 없네? 분해 나는 캐릭터? 한 명 데려와야 되나? 분해라고 하면 성 하나를 통째로 가진 야수를 데려왔어요. 그리고 얘가 옷도 약간 이렇게 분해 나는 옷을 입고 있어요. 어, 그래서 야수가 이 팀에서 배트맨, 아이언맨 같은 역할을 하면 되겠어요. 오. <laughs> 멋있지 않아요? 멋있는데? 멋있다.